아,
엄마, 오늘은 이거를 한번 까볼 건데 언박싱을 해볼게요.
언박싱.
해보세요.
아, 아, 어떻게 알아요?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 엄마, 가위 주세요. 가위 주세요. 사탕이에요, 여러분, 이거.
됐습니다.
어, 어, 됐어.
오, 됐습니다.
우와!
오.
어, 이거 보여줍시다, 여러분에게. 세 가지 쿠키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 이렇게
이거 빼줄까요?
이렇게 들어가.
이거 뭐를 먹어볼까요, 오늘은? 이거 뭐, 이건 무슨 맛이에요?
음,
어, 신기하네.
민트 맛인데 이건 민트 맛.
전 이걸 갖고 싶네요. 이게 제일 맛있어 보여요.
저는 이거. 저도. 그러면
그러면 오늘은 그럼 한번 민트 초코 맛을 먹어볼까요?
그래요. 민트 이거는 이거는 다음에 또 찍어서 가, 다음에 같이 먹어볼게요.
다음에 먹겠습니다. 아, 똑 찍지 말아요.
시간이 되면.
응, 나도. 응, 음, 먹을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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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귀여워.
까보세요. 오,
어, 어.
귀여워요.
먹어볼까요, 우리?
네.
아, 이거 내 거잖아요. 왜 내 거, 남의 거 먹어요? 하지 마요. 나 싫어요.
맛있어.
저 먹을게 먼저. 언니니까. 음, 음, 음. 음. 이거 피스타치오 맛이었어요, 여러분. 저 맛. 맛을 가보세요. 저는 그냥 밀크초코 맛이고. 코니 쿠키 맛이 아닌데? 진짜 이건 피스타치오 맛이에요. 진짜 맛있다.
물이 필요해. 알아.
음, 예쁜 게 진짜 맛있다.
한 입 먹어주세요.
음, 네.
응. 응, 그래.
음, 네.
물은 내가 물 마셔볼게.
저도요.
물.
음, 아, 네 것도 아니잖아요.
음.
음.
음. 음. 아, 이렇게 생겼어.
빨미까레래요, 이거 이름이. 음. 아, 이것 좀 떼봐요.
음.
먹어보세요.
안 먹을 거면 봉투에 담아놓을게요.
음. 야, 크루아상이 바삭해진 느낌.
크로와상에다가 피스타치오를 바른 느낌? 그런 느낌? 그런 느낌인데 너무 맛있어.
음. 이거 할아버지가 주셨거든요. 감사합니다. 음.
맛있어.
할아버지가 최고네.
아, 최고죠. 음. 안에는 크림 같은 게 있는 거 아니고
아, 바삭한
바삭한 크로와상.
크루아상.
크로와상을 약간 바삭하게, 근데 이 크로와상 같은 게 계속 녹아요, 입에서.
음. 음.
뭐죠?
음, 여기까지만 먹겠습니다. 너무 달아갖고 너무 많이 먹으면 건강에 안 좋을 것 같거든요.
적당히 드세요.
네. 안녕!